안녕하세요. 애널리스트 출신 김 기자입니다. 뉴진스 멤버들의 계약 기간이 자동 연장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져서 하이브 탈출을 바라는 뉴진스 팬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4월 뉴진스 멤버들은 소속사인 ADOR와 오는 2029년 7월까지 7년 동안의 전속 계약을 체결했었는데요. 그런데 뉴진스 멤버들의 전속 계약 기간이 당초 예정된 2029년 7월을 넘어서 연장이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행 대중문화예술인 표준계약서에 따르면 소속 가수가 이유 없이 정상적인 활동을 하지 못하였을 경우에는 해당 기간만큼 전속계약 기간이 연장이 된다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뉴진스 멤버들의 계약 기간이 2029년 7월까지로 되어 있지만 ADOR와 합의를 보지 못할 경우에는 법적 분쟁이 최소한 3년 이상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계약 기간이 2032년 이상까지 자동으로 연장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이 법적 분쟁에서 이길 경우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질 경우에는 2032년 이후까지 계약이 연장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였습니다.